엔진 엠파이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혁신이 도로를 만나는 이곳에서 오늘은 전기 퍼포먼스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한 대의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6 기아 EV6 GT입니다. 짜릿한 파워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그리고 일상에서의 실용성을 모두 갖춘 차량을 찾고 계시다면 이 전기차는 아마도 당신이 기다려온 바로 그 차일 것입니다. EV6 GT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기아는 이 모델을 통해 디자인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로운 각도와 블랙 high glossy 마감, 세로형 공기 흡입구가 특징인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 덕분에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시그니처 LED 헤드라이트인 디지털 tiger face는 한층 더 정교하게 다듬어져 도로를 환하게 밝히는 첨단 느낌을 전달합니다. 측면에서는 대담하게 조각된 캐릭터 라인과 부풀어 오른 휠 아치가 인상적이며 21인치 GT 전용 알로이 휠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후면부에는 full wide LED light bar가 미래적인 taillight를 연결하고 있으며 강인한 블랙 high glossy 디퓨저가 장착된 범퍼가 차량의 스포티한 뒷모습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EV6의 진화를 보여주는 공기역학적이고 역동적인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EV6 GT는 단지 멋진 외모만 가진 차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압도적인 성능으로 외형을 뒷받침합니다. 듀얼 전기 모터를 통해 총 585마력과 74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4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성능 전기 스포츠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업그레이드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훨씬 빨라졌고 코너링 시 뛰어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GT 드라이브 모드 selector는 에코, 노멀, 스포츠, GT 모드 간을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 하여 차량의 응답성, 서스펜션 강도, 스로틀 반응을 즉각적으로 변화시켜줍니다. 기아는 또한 전자식 limited slip differential을 개선하여 코너링은 더 날카롭게, 고속 안정성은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EV6 GT는 한 번 충전으로 약 270마일, 약 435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약 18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EV6 GT의 인테리어는 퍼포먼스 heritage와 기아의 고급화 전략이 동시에 반영된 공간입니다.
운전자 중심의 설계, 첨단 기술, 그리고 예상보다 넓은 실내 공간이 조화를 이룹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네온 그린 컬러의 스티치가 들어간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 스포츠 시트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시트에는 GT 로고가 엠보싱 처리되어 있으며 깊은 bolstering으로 winding road에서나 고속 주행 중에도 탁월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하단이 평평한 D컷 타입이며 GT 모드 전환 버튼이 탑재되어 진정한 퍼포먼스 차량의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미니멀한 구성으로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곡면 디스플레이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하나의 유닛처럼 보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직관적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프리미엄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도 탑재되어 실내 어디서든 깊고 선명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기아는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Flat floor 설계 덕분에 뒷좌석 공간은 여유롭고 트렁크 공간 역시 주말 여행이나 일상생활에 충분한 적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2026 기아 EV6 GT는 약 6만 8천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테슬라 모델 Y 퍼포먼스나 아우디 Q4 e-tron RS 같은 경쟁 모델보다 약간 저렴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그 가격에 눈에 띄는 디자인, 고급스러운 기능, 그리고 차세대 기술이 모두 담긴 전기 퍼포먼스 머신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카본 스포츠 패키지나 Executive Tech Pack과 같은 선택 사양을 추가하면 가격은 중후반 7만 달러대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급에서 이 정도의 가치를 가진 차량은 찾기 힘듭니다. 속도, 스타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전기차를 원하신다면 2026 기아 EV6 GT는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강렬하고 빠르며 기아가 이제 단순히 경쟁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리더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엔진 엠파이어에서는 앞으로도 더 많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퍼포먼스와 하이테크가 만나는 그곳에서.